은 국내적으로나 국외적으로 참 이렇게 좀 어수선한 위기적인 분위기입니다. 갈수록 지구 자체의 그 유지와 생존을 이제 보장하지 못한 채 국내에서도 여러 가지 정치 경제적인 문제들 속에서 일반 서민들의 삶은 갈수록 어려워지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떻게 될지 우리의 미래가 참으로 그 어느 때보다도 불안전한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대는 다르지만은 이 당시에도 하나님의 성전은 무너지고 안정된 삶을 살 수가 없는 불안정한 시대였습니다. 느헤미야는 평신도로서 예루살렘 재건의 소명을 받고 세상의 한 복판에서 어려운 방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을 수행해 가야 했던 사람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교훈이 우리 평신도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하면은 전문성과 영성을 조화하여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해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느헤미야 1장의 서두에 보면은 그의 동생 하나냐로부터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이 무너지고 성문들은 불타고 남아있는 자들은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당한다는 말을 듣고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만일 이스라엘이 돌아와 계명을 지켜 행하면 택한 곳에, 다시 말하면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했는데, 느헤미야 1장 11절에 보면은 바로 그때에 느헤미야는 이 식민지를 지배했던 바벨론 아닥사스다 왕의 술 관원이 되는 높은 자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당시 술 관원은 왕이 마시기 전에 술을 음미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왕의 철저한 신임을 받을 수 있는, 받는 자만이 오를 수 있는 아주 귀한 자리였습니다.
오늘날 말하면은 뭐 비서실장 정도 된다고 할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느헤미야가 조국 예루살렘의 성을 재건하고 회복하기 위해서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이방 왕의 가장 가까운 높은 자리까지 오르게 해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느헤미야는 왕 앞에 수심이 가득하자 그 이유를 아닥사스다 왕이 묻자 느헤미야는 내 조상의 묘가 있는 성이 황폐하여 그 성을 재건하여 건축하기를 원하자 왕은 느헤미야에게 성을 재건할 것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사실은 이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왜냐하면 아닥사스다 왕 자신이 이 성의 재건을 중지시킨 장본이었기에 식민지의 속국이 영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예루살렘 성전을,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이 이방왕의 입장에서 허락하기 쉽지 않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것은 성전을 재건한다는 일은 느헤미야가 이방왕에 잘못 보이면은 자기 목숨도 유지하기 어려운 위태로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일찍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말씀 느헤미야 1장 9절에 너희가 범죄하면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택한 곳에, 다시 말하면은 예루살렘 성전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의지하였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기도하여서 강하고 담대하게 왕 앞에 이런 어려운 간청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의 조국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반드시 생명 걸고 해야 할 일이었기에 느헤미야가 간청을 드리자 왕은 허락해 줄 뿐만 아니라 왕의 살림 감독, 오늘날로 말하면은 뭐 이렇게 살림을 담당하는 그런 장관이나 부서 정도 되겠죠. 이 살림 감독 아삽에게 들보, 다시 말하면 성전 재건을 할 때에 쓸 재목을 내어주게 하고 또 군대의 장관이나 마병을 보내어서 순조롭게 성전을 재건하는데 갈 수 있도록 돕도록 하게 해주십니다.
느헤미야는 그렇게 해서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밤에 성벽을 둘러봅니다. 남은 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자 제안을 하면서 하나님의 손이 지금까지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과 왕이 나를 돕고 있다는 말을 전하였습니다. 그들이 이와 같이 선한 일을 하려고 할 때에 방해 세력이 등장하였습니다. 그들은 산발랏과 도비야였고 이들이 느헤미야를 비웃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하늘의 하나님이 자신을 돕고 있다는 것을 굳게 믿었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는 느헤미야에게 어떻게 다 불이 탄 돌을 다시 건축하려고 하느냐. <clears throat> 그들이 돌 성벽을 여우가 올라가도 무너질 만큼 이 불탄 돌들은 너무나도 기반이 약한데 어떻게 이 성전을 건축한단 말이냐. 불가능하다고 조롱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 느헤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4장 4절에 하나님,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이렇게 영적으로 기도하면서 있는 감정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표현합니다. 그리고 삶의 구체적인 현장에서 성을 지킬 수 있도록 성곽의 벽에 파수꾼을 두어서 주야로 방비하게 합니다. 그러자 산발랏과 도비야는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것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할지라도 어디에서나 방해 세력이 있기 마련이며 이 방해 세력 뒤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근본적인 사단의 거짓말 또 사단의 유혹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을 공격하고 믿음의 사람들의 사기와 힘을 빠지게 넘어뜨리게 하고 낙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이 느헤미야에서도 5장 10절에 보니까 성벽 재건에 참여한 자 중에서 유다 사람 중 일부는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거늘 건축하지 못하겠다고 느헤미야한테 말을 합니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지라도 모든 일이 순수하게 잘 되면은 좋겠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한다 할지라도 어떤 데서나 방해 세력은 사단이 역사한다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여기서 좌절하지 않고 4장 13절에 보면은 4장 13절 한번 봐주십시오. 칼과 창과 활로 방비하게 하고 14절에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게 하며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해서 싸워라. 이건 무슨 말입니까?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사명과 소명을 주셔서 무너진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 목적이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지 아니하면은 우리의 가정을 지킬 수 없고 우리의 다음 세대를 지킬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번에는 느헤미야가 좌절하고 낙심해져 있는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느냐? 일을 하다가 피곤하고 지치고 쓰러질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게 하며 너희 형제와 자녀와 아내와 너희 집 가정을 위해서, 다시 말하면 우리의 생존을 위해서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지 못하면은 우리의 가정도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우리의 가정뿐만 아니라 아내, 자녀, 우리의 다음 세대 모두 다 지켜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영적인 싸움과 일상의 삶의 현장에서 구체적으로 싸우는 그들의 치열한 삶의 모습, 그들의 치열한 삶의 현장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현장은 이와 같이 결코 쉬운 삶의 현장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가운데에서 일상의 삶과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조화롭게 이들이 했느냐, 이 문제를 오늘 이 느헤미야서는 잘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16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16절에 보면은 여기에 절반은 일하고 절반은 갑옷을 입고, 또 17절에 보니까 한 사람씩 어떻게 일했는가를 보여주는데, 성을 건축하는 자와 또 짐을 나르는 자는 한 손으로 일을 하고 한 손으로는 병기를 잡았다는 것입니다. 지금 무슨 얘기를 합니까? 성도 지켜야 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성전의 재건도 해나가야 하는 거예요. 여기서 성전을 재건하는 일은 이들의 일상의 삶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는 것은 영적인 싸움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 가운데 우리 평신들의 삶 속에서 삶은 이 전문성과 영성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전문성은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에서, 학교에서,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생활, 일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전문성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평신도 성도들은 이와 같은 전문성이 필요해요. 느헤미야는 평신도였습니다. 평신도인 느헤미야는 에스라와 다르게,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향 땅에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그 백성들을 신앙적으로 부흥을 일으킨 주역이었어요. 그래서 에스라는 제사장이었습니다. 그에 반해 느헤미야는 여러분과 똑같은 평신도 성도들이라는 것이죠. 거기에 리더 지도자였어요. 느헤미야가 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었어요. 이거는 평신도 성도들이 자기들의 전문적인 달란트를 가지고 성전을 재건하는데 온몸을 힘을 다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세멘트를 바른 사람이 있고 흙을 나른 사람이 있고 독을 나르는 사람이 있고 나무를 깎는 사람이 있고, 이것이 평신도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할 일이라 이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들은 이 일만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이 일은 누구를 위한 일입니까? 성전을, 해파된 성전을 그대로 놔두면 이게 누구의 문제입니까? 바로 본인들 자신의 문제예요. 해파된 성전을 다시 재건해야만이 하나님 앞에 다시 복을 드리고 복을 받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할 수 있는데 이 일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이 일을 위해서 소명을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에도 방해 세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방해 세력이 오늘 본문에는 산발랏과 도비야도 나오지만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그분들을 섬길 때 아직 예수를 믿지 않는 분도 있고 아직 예수님이 재림하셔서 확실한 사단이 다 결박되지 않는 상태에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직장에서 복음을 위해 영혼을 구원하고 할지라도 우리의 입을 열지 못하게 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닫게 하고 방해하는 사단의 세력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느헤미야와 느헤미야를 따르는 유다 민족의 남은 자들은 무슨 일을 했습니까? 한 손에는 병기를 들었다는 것입니다. 만약 사단이 조종하는 이 산발랏과 도비야가 우리가 죽고 사는 이 생존의 문제인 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있어서 방해할 때는 칼과 들고 있는 방패와 병기로 싸워 이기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알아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에서 전문성만 추구하면 안 돼요. 영성을 겸비해야 합니다. 전문성을 추구하면은 세상에서 리더로 탁월해질지는 몰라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가 없습니다. 또 영성만 있으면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지 몰라도 세상에서 리더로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안 돼요. 우리 평신도 성도들은 느헤미야와 같이 이 두 가지를 잡아야 합니다. 그거는 하나의 세상을 섬길 수 있는 전문성을 가져야 하고, 그 전문성을 가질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 리더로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방해하는 사단의 이 세력 앞에 그 사람들 가운데 리더십을 발휘해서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일을 해내려면은 느헤미야 같은 전문성이 있어야 하고 영성이 함께 갖춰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20절에는 너희가 물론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비상시국이에요. 여러분이 세상 속에 살 때도 잠잠할 때가 있고 비상시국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 일을 할 때 좀 더 절정일 때가 있어요. 비상시국입니다. 그때 이들은 어떻게 했느냐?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나팔 소리를 듣거든 우리에게로 나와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 자신들을 위하여 싸우리라. 하나님이 도우시고 우리는 싸워 나가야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23절에는 저녁에 잠을 잘 때는 그 옷을 벗지 아니하며 물을 기르러 나갈 때도 기개를 잡았다고 나옵니다. 얼마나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아, 평신도의 삶이라는 것이 이와 같구나. 저도 일찍이 여러분과 같이 평신도로서 세상에서 직업을 가지고 살아보았습니다. 나의 방송에서의 삶을 돌아보면은 지금 하고 있는 목사로서의 삶보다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고요? 방송으로서의 전문적인 전문성도 있어야지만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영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영성이 있어야 그 방송국 생활을 하면서도 나와 관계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빛과 소금으로서 영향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평신도의 삶은 오히려 전적으로 풀타임으로 주의 일을 하는 성직자의 삶보다도 세상의 한복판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가치 있는 삶이기에 여러분들 각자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의 소명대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저는 목사를 하기 위해서 먼저 다양한 세상의 일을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셨지만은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삶은 마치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하는 평신도의 삶인 것입니다. 제가 이 일은 좀 오래된 10여 년 전의 일입니다. 근데 이 예화가 너무 감동스러웠어요, 저는. 그래서 이 예화를 자주 가끔 이렇게 말씀으로 나누게 되는데, 제 큰딸이 해외에서 살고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국내에서 고등학교를 고입 검정고시 학원에 다닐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큰딸은 새로운 친구들을 학원에서 사귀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언니도 있었고 오빠도 있었고 아주머니도 섞여 있었어요. 그런데 한 아주머니는 장애인으로서 차를 운전하면서 그 아이들을 자기 집 주변에 있는 아이들을 학원을 데려가요. 같이 가요. 그리고 학원이 끝날 때는 또 그 아이들을 집에다 데려다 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때때로 아이들이 밥을 안 먹고 오면은 점심 때 이 밥을 안 먹고 온 아이들에게 밥을 사주기도 해요. 참 착한 아주머니죠. 그런데 어느 날 우리 큰딸의 언니 정도 되는 어떤 아이가 생일이었어요. 근데 이 아이가 비록 생일이었지만은 이 아이의 부모는 이혼하고 이 아이가 생일인지도 모르고 이 아이의 생일을 챙겨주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아주머니가 이 아이의 생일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을 모아서 이 생일을 챙겨받지 못한 이 아이를 챙겨주고 그들과 함께 삶을 나누며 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던 가운데 아이들을 교회로 데리고 가서 또 교회도 다니고 하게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검정고시 시험 전날은 이 아이들을 자기 집에서 재워주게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아주머니가 검정고시 시험 보는 학교하고 집이 거리가 너무 가까웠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먼 곳에서 학원을 오니까 이 당일날 아침에 자칫 잘못하면은 늦을 수 있잖아요. 시험을 보니까. 이 아주머니가 혼자 사시니까 이 아이들을 다 모아서 저녁에 자기 집에서 재워준 것입니다. 근데 요즘 고등학교 입학 검정고시 시험 정도 볼 정도면은 아이들이 어리고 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주변에 친구들이 밤늦도록 뭐 10시, 11시, 12시 뭐 이런 거 아주머니 입장이나 다른 사람 입장은 생각하지 못하고 이 아이 시험 붙으라고 엿도 사주고 찾아오고 그 아주머니 집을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머니는 밤새 내내 잠을 제대로 못 주무신 거예요. 그런데도 시험 당일날 시험을 쳐가지고 그 아주머니뿐만 아니라 우리 유리나 아니 우리 큰딸이나 그 주변에 그 아이들이 다 시험을 합격하는 기쁨을 얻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예화가 오늘 느헤미야의 삶과 비교했을 때 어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이 아주머니에게는 전문성과 영성이 같이 있었다는 것이죠. 사람은 우리가 하기 싫으면 남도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하기 싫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진 전문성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분명히 혼자 이 아주머니는 느헤미야 같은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현장에서 한 손으로는 아이들을 섬기고 한 손으로는 그 아이들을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교회로 데려오는 이 두 가지의 이 전문성과 영성을 갖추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 느헤미야를 묵상하면서 개인적으로 얻었던 교훈은 5장에 보면은 가난한 사람들이 불평이 나옵니다. 성전 짓는 거는 성전 짓는 거지만은 먹고 사는 삶의 문제가 여전히 가난한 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 느헤미야가 어떤 일을 했느냐? 민장과 귀족들을 설득을 한 거예요. 우리 가난한 자들에게 우리 재산의 100분의 1을 돌려주게 하고 그들에게 돈의 이자를 받지 말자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민장과 귀족들도 느헤미야의 리더십에 감동되어서 그러자, 우리가 이 가난한 사람을 돕고 같이 먹어야 이들이 생존해야 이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한 마음이 된 것입니다.
또한 자기 자신도 총독으로서 당연히 받아야 할 녹을 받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받아야 할 사례를 받지 않고 대접받을 수 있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성전 재건에 힘을 쏟았던 것을 보면서 하나의 공동체나 세상에서의 우리의 삶이 우리도 이와 같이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생활의 현장에서 이와 같은 느헤미야와 같은 전문성과 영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9절에 보십시오. 5장 19절에 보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았으니 하나님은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 내가 녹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일을 했으니 내 삶은 내게 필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세요. 멋있지 않아요? 나는 소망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그와 같이 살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 저는 어떤 VIP를 전도하고 있는데 달걀이 생겨서 아주 귀한 좋은 달걀이었어요. 유기농 달걀. 저도 먹고 싶었지만은 선물로 들어온 거라 그 달걀을 가지고 그 VIP 집에 찾아가서 그걸 건네드리면서, 선생님, 달걀이 선물로 들어와서 너무 좋은 달걀이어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 건네드리면서 아주 조심스럽게, 물론 기도는 했죠. 선생님 괜찮으시면 오전에 찾아갔는데 오후에 괜찮으시면은 저희 교회에서 2시 정도에 커피 한잔 하실까요? 그때 정식으로 처음 제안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목사님, 제가 시간을 내서 교회로 2시까지 찾아가겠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교회로 돌아오는 가운데 내 눈에서 두 눈에 눈물이 나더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성경의 말씀처럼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얻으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세상은 국외적으로나 국내적으로 너무 어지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러분과 제가 내일 지구에 멸망이 올지라도 오늘 하나의 사과나무를 심겠다는 스피노자의 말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시는 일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전문성과 영성으로 묵묵히 해내시는 귀한 성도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평소에는 하나님과 친밀한 이 영성을 훈련하시다가 삶의 현장에서 전문성으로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오면은 마음껏 세상을 위해서 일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자신감 있게 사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느헤미야 같이 살았다면은 하나님, 내 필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을 테니까 하나님 내게 공급해 주세요. 그런 여러분 삶 가운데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책임지려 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러분 삶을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목회자나 선교사가 되지 않는 이상 평신도로서 세상 가운데 부름 받았다고 봅니다. 오늘 이와 같은 느헤미야의 이 깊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한 공동체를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맡기고 영적인 세계에서 결코 뒤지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성으로 기도하면서 결국 52일 만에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그 느헤미야의 이야기가 느헤미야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의 평생 여러분의 가슴에 담고 살아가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